우선 시간이 됐으니까 인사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충남 부여에서 살고 있는 귀농 올해로 15년차 해동백제 영농법인 대표 윤병하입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좀 어수선하지만은 뭐 그냥 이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앞에서 얘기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까 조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좀 많이 전달을 좀 해드리고 해야 되는데 어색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조금 좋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간단하게 제가 오늘 그 시간은 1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목은 여러분들 그 된장으로 억대 농부되기 뭐 이 제목에 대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았어요. 작년에도 바로 이 장소에서 한번 그 발표를 하게 됐는데 된장으로 억대 매출을 한다는 게 사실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요즘 귀농귀촌을 준비하다 보니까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뭐 된장, 뭐 효소, 그다음에 뭐 기름 짜고, 그다음에 한과 만들고, 뭐 그런 것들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대부분 그렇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시작했던 것도 뭐 된장으로 시작했지만은 저는 사실은 그 시골에 내려오게 된 계기가 몸이 좀 안 좋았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그 중풍이 한번 와가지고 그걸 치료받고 나선 후에 좋은 곳에서 뭐 농사 짓고 한번 살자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귀농을 결심했고, 저는 사실 농사를 지러 들어왔었는데 1년 농사를 딱 짓고 나서 보니까 소득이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1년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그 소득이 안 돼서 이거가 좀 못 먹고 살겠다 해서 뭐 생각하고 고민했던 게 이제 바로 주변에서 그 장을 만드는 그 스님이 계셨었어요. 그 동네. 그래서 그분 그 스님 장이 일반 된장이 아니고 약선 된장이라고 해가지고 홍보가 많이 됐더라고요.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그 된장을 만들면서 제가 새로운 어떤 그 귀농을 하게 되게 된 그 계기가 됐습니다. 우선 화면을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화면을 한 번씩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 마당은 제가 지금 그 충남 부여 충화면에 있는 작은 폐교입니다. 제가 15년 전에 이 보시는 이 마당은 폐교 운동장이고요. 이 운동장에서 제가 항아리를 하나 두 개씩 사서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된장을 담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은 한 400개, 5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겨울에 눈이 쌓였는데 딱 나와 보니까 너무 보기가 좋아서 사진 하나를 찍어 놓은 게 지금 계속 잘 써먹고 있네요. 홍보자료로. 그동안 하면서 저희들이 된장을 담다 보니까 방송을 많이 나가게 되더라고요. 방송국에서 또 취재도 오고, 그리고 일반 된장이 아니고 저희들 같은 경우는 약선 된장, 보약 된장, 한방 된장 그런 개념으로 소개가 되다 보니까 방송국에서도 이런 어떤 특별한 된장을 담는 그런 것으로 해서 지금 소개가 좀 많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은 그냥 나가는 것 같아요. 방송국에서 이제 장 만들 때 되면은 취재 나오고, 그리고 방송을 한번 나가게 되니까 MBC에서 한번 나가면 KBS에서 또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SBS도 연락 오고, 또 다른 방송국에서도 오고, 또 케이블 TV에서도 오고, 그러다 보니까 한번 나가게 되니까 계속 그 작가들이 섭외가 또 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촬영을 하게 됐고요. 오늘 제가 그 된장을 담는 그 과정과 그리고 지금 귀농에서 지금까지 오는 그 과정 동안에 잠깐 얘기가 되겠지만은 제목은 해동백제 소개라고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특별하게 어떻게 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릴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아니라 단지 제가 하는 일을 소개를 해드린다는 의미에서 소개라고 해놨고요. 우선 약선 된장 만들기를 제가 지금 일단 첫 테마를 했는데, 제가 만드는 된장은 지금 여기 나오다시피 약선된장에서 산삼, 24절기 약초, 대나무 끓인 물, 죽염수 이렇게 했는데, 제가 만드는 된장은 우선 약재가 들어갑니다. 된장에. 그리고 대나무 물을 끓여서 염도를 맞춰서 염수를 만들고요. 근데 일반 소금 대신에 저는 또 죽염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 점들이 좀 틀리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산삼 내용이 들어가 있지만은 예전부터 그 산속에서 생활하시던 어떤 그 스님들이 낮과 밤의 온도 차이라든가 그리고 또 먹는 게 또 변변치 못하다 보니까 질병에 많이 걸린대요. 병도 자주 오고 그러다 보니까 배고플 때 먹고 아플 때 먹고 하기 위해서 장을 담가서 먹었는데 산속에 있는 어떤 온갖 약초하고 산삼 뭐 이런 것들 넣어서 장을 담아서 그거를 그냥 물에 풀어서 마셨다고 그러네요. 아플 때도 마시고 배고플 때 먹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하나의 약된장으로 돼서 그 맛도 괜찮아요, 상당히. 그래서 그 된장을 제가 알게 됐고 그거를 저는 상품화 했을 뿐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 제품들 같은 경우는 뭐 미된장, 뭐 고추장 뭐 있는데 이거는 현재 그 미된장이라고 써놓은 것도 제가 이제 된장 종류를 좀 몇 가지를 제가 만드는 종류를 구분을 해놨어요. 진선미 해가지고 진된장, 선된장, 미된장 해서 진된장은 삼삼이 들어간 된장이고요. 그리고 선된장은 신선선자를 써가지고 소위 말해서 신선들이 먹었던 그 장이다 해가지고 선된장을 했고, 미된장은 그 만미자 써서 말 그대로 그냥 맛있는 된장 그런 개념으로 제가 구분을 해놨는데요. 실질적으로 제가 유통 판매하는 거는 미된장입니다. 진된장, 선된장은 저희들이 단지 만들어서 좀 그 앞으로 향후 고가화 전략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된장은 뭐 지금 여기 보시는 그 사진은 제 항아리에서 된장 만드는 그 제 사진인데, 제가 이 사진이 카탈로그 작업할 때 처음 찍은 사진이니까 한 15년 전 사진인데 지금하고 좀 많이 비슷한가 아니면 모르겠습니다. 제가 된장을 하다 보니까 된장 주문이 들어오면은 제가 그 시래기를 같이 말려서 같이 서비스 같이 보내줬어요. 그게 벌써 한 10년 정도 된 것 같네요. 10년이 넘었네요. 그러다 보니까 시래기를 이렇게 이제 삶아서 말리고 하다 보니까 우리 고객들이 된장 주문해서 받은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더 팔으라고. 그래서 이제 이게 상품화가 될까 해가지고 만들었던 게 지금 요겁니다. 이거를 가지고 지금 저희들은 그 4번 세척해서 이렇게 널어서 자연 건조를 하거든요. 이게 이제 건조되고 있는 과정들이고, 이걸 그대로 또 다 말린 걸 걷어들여 가지고 여기 밑둥 부분을 잘라냅니다. 이게 왜냐하면 가장 질긴 부분이잖아요. 그 부분을 잘라내고 또 이제 이렇게 이제 비닐에다 이제 속이 보이게끔 포장을 했는데, 제가 2006년도인가 그때 처음으로 옥션에다가 한번 시래기를 한번 올렸었어요. 그 당시는 시래기 판매가 하나도 없었었더라고요. 근데 그때 우리 판매를 대행해주는 업체에서 와서 이거를 보고 옥션에다 한번 올리겠다고 해서 한번 올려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폭발적으로 나가더라고요.
그 당시 시래기가. 그래서 이게 된장도 된장이지만 시래기도 이게 같이 잘 되는구나. 그래서 시래기도 같이 작업을 해서 만들게 됐는데, 첫 해는 저 이거를 2,400개인가 24박스를 만들어 가지고 그 코엑스에서 행사를 할 때 이제 우리 군청에서 같이 한번 나가보자 해서 갖고 나왔는데, 바닥에다 이제 딱 쏟아놓고 나니까 사람들이 몰려오더라고. 이게 뭐냐고. 그래서 시래기라고 했더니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말렸느냐고. 그래서 어떤 분이 명함을 주면서 있는 걸 다 달래요. 그래서 명함을 보니까 LG 홈쇼핑 뭐 MD 그 명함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있는 게 이게 다다 그랬더니 언제 또 작업하냐. 그래서 1년에 한 번 작업하거든요. 왜냐하면 가을무 나올 때. 그때 작업해서 우리는 1년 쓸 걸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이게 다다 그랬더니 그러면 다음에 만들 때 꼭 연락 달라고 해가지고 아무튼 그때 그 2,500개 2시간 만에 다 팔렸어요. 그 당시 제가 2,000원씩 팔았는데 한 사람이 뭐 5개, 10개씩만 다 사가는데 그때 이제 명함을 준 사람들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수출하는 그 바이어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다음에 제가 좀 작업을 좀 많이 해가지고 명함에서 이제 시래기 작업했다 끝나는 얘기를 해줬더니 그때부터 수출이 연결이 됐습니다. 시래기가. 그래서 지금 여기 그 쓰레기를 시래기로 이렇게 했던 얘기가, 제가 지금 우리 부여 같은 경우는 한 400만 평 그 무밭이 있습니다. 그 지금은 많이 없어졌는데 4대강 개발로 많이 없어졌지만 그전에는 한 그 수박하고 수박 농사 지은 다음에 후작으로 이제 또 무 농사를 또 짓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한 400만 평 되는데 동시에 수확이 되다 보니까 그게 다 갈아엎어버려요. 그 당시까지만 해도. 그래서 갈아엎어버리니까 다 그냥 쓰레기가 됐는데 저는 그거를 가지고 상품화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쓰레기가 뭐 시래기가 됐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홍보가 또 그렇게 됐습니다. 방송에서 나와서 뭐 촬영하고 하다가 보니까 이제 이게 효자 노릇한 게 이렇게 된 걸 가지고 삼성생명에서 또 농산물 뭐 판촉한다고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두 개씩 넣어가지고 박스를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선물용 판촉물 쓴다고. 그래서 그때 두 개씩 넣어가지고 그 당시 2007년도인가 2008년도 2만 세트 한번 들어간 적이 있어요. 그때 아마 그 시래기 작업해가지고 제가 제법 한번 목돈을 한번 만졌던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시래기가 이제 인터넷에서 이제 저희 계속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시래기 판매하는 다른 그 업체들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지금 한 40, 50군데 될 겁니다. 인터넷 딱 들어가면은 시래기 판매하는 데가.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거의 뭐 수작업하고 또 대량 생산이 안 되니까 1년에 1년 쓸 거를 뭐 한 달 동안에 만들어 놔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만드는 과정이 다른 데서는 그냥 밭에 있는 무를 털어서 널어서 그냥 말리는 정도지만은 저희들은 다 삶아요. 삶아가지고 삶은 것을 이렇게 또 줄에다 널어놓고 이렇게 걷어들여서 또 포장할 때 또 질긴 부분을 또 잘라내고 하다 보니까 그런 과정이 있다 보니까 어쨌든 그 시래기가 된장하고 가장 어울리는 그런 그 궁합 상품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래기도 팔고 된장도 팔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사진은 물만 넣고 끓이면 되는 시래기 된장국을 지금 한번 만들어 본 거거든요. 왜냐하면 미국에서 저희 시래기가 지금 미국으로 수출이 계속 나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교포분이 전화가 왔는데 왜 이렇게 질기냐고 그래요. 그래서 얼마나 삶았는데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20분 삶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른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거는 20분 정도 삶고 그대로 놔둬야 돼요. 하루를. 그러면 서서히 물에 불어오면 10배가 불어나요, 시래기는. 근데 급히 20분 삶고 먹으려니까 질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하루를 놔둬야 됩니다. 그랬더니 그래야 돼요 하고 모르시는 거예요, 젊으신 분들은. 그래서 그 단점을 좀 어떻게 좀 보완을 할까 생각하다가 여러모로 고민을 너무 했고 실험도 많이 해봤는데 결국에는 시래기를 건조를 해서 할 때 동결 건조를 하면은 물에 들어가면 금방 탁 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된장하고 시래기를 조합해서 바로 물만 끓일 수 있도록 만든 이 제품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14년, 즉 귀농해서 15년 됐고요. 간장을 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2011년도네요. 2011년도에 10년 동안 간장을 가지고 연구를 해서 그 충청남도 농업기술원 이가순 박사 팀하고 연구를 해서 이제 그 논문 발표를 한 겁니다. 간장이 1년차, 2년차, 3년차, 4년차 해가지고 10년 동안 계속 장 담을 때마다 제가 그 시료를 빼가지고 그 시료 분석을 했는데 그때 이제 없는 물질이 기능성 물질들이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생긴다는 거예요, 이 내용이. 그래서 이거를 지금 우리 그 여기 그 이가순 박사 이분이 자기 개인적으로 3년 동안 딱 했는데 10년 동안 한번 연구를 해보고 싶다고. 그래서 그러면 10년 동안 제가 이제 간장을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덧장을 하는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 담은 거 그대로 10년 동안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뭐 첨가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오케이 동의를 하고 10년 동안 했는데 이 결과물을 가지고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논문을 다시 한글로 번역한 걸 가지고 롯데백화점 그 마케팅 담당자한테 보냈어요. 이런 결과 가지고 이런 제품을 가지고 한번 상품화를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되냐 했더니 롯데백화점에서 이제 미팅 한번 해보자, 한번 만나자 해가지고 제가 올라와서 만났는데 만들어진 게 이 제품입니다. 지금 롯데백화점에서 한 병에 지금 34만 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 제품이 임산부에게 주는 선물 뭐 그런 컨셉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냥 간장, 미역국 끓일 때 뭐 좋은 그 임산부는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되니까 미역국 끓일 때 이제 간장 한 숟갈 두 숟갈 넣는 게 맛을 좀 좌우를 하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선물로 나가게 되는데, 저는 이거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10년 동안 섞지 않고 가지고 가다 보니까 한 항아리에서 한 이만큼 정도는 소금이 밑에 가라앉아 굳어요. 그래서 간장을 떠보면은 한 항아리에서 또 1년 한 20%씩 줄어들어요. 자연건조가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 20%씩 줄어들고 소금이 묻어있고, 그리고 나중에는 그 항아리를 못 쓰게 되더라고요, 제가. 왜냐면은 소금이 묻어 있어가지고 그걸 깨트리면 항아리가 같이 깨지니까. 그래서 지금 의미는 좋은데 실질적으로 지금 그 상품화는 해놨지만은 뭐 잘 팔리는 어떤 그런 거는 아니고, 그래서 지금 10년 숙성 간장에 대한 생각은 다시 한번 좀 해보고 있고요. 어쨌든 이 10년 숙성 간장으로 그 방송에도 몇 번 나오고 매스컴 한 번 나오고, 그리고 어떤 기자분이 롯데백화점 전시되어 있는 거 보고 이게 10년 된 근거가 있느냐 해서 이제 그 백화점 그 담당자한테 근거가 없이 이제 10년 숙성이라고 해놓으면 되느냐 해가지고 먼저 좀 취재를 놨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백화점에서는 10년 숙성 간장 제가 준 논문 자료가 있으니까 이건 해동백제에서 만든 거다 해가지고 자료를 주니까 근거가 있으니까 반대로 그 기자가 다시 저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취재 오겠다고. 이게 만들어진 배경하고 상품화돼서 해가지고 우리나라에도 10년 숙성 간장을 제대로 10년 동안 연구해서 나온 이 논문이 제품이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다는 게 제 개인적으로 너무 좋다고 거꾸로 취재를 왔더라고요. 사실은 백화점 가서 시비를 걸러갔대요. 10년 숙성 그 근거 있느냐고. 그랬는데 거꾸로 그분들이 뭐 이제 자료가 있고 우리가 만든 업체가 있고 그러니까 취재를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방송에 한번 또 나가게 된 어떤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그 된장으로 억대 농부되기 타겟이 실질적으로 된장을 담아가지고 만들어서 팔면은 1kg 가지고 보통 가정집에서 한 달 내지 두 달을 먹어요.
소비가 많이 늘어나지가 않고, 그리고 해찬들 청정원 같은 그런 그 숙성 발효시킨 그런 제품들은 거의 그런 제품 비해서 그 우리 전통 된장이 보통 3배, 4배 정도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비싼 거를 먹는 사람들은 따로 있어요. 또 전통 된장 찾는 사람 따로 있고, 그리고 그 해찬들 청정원 같은 그런 그 숙성 발효시킨 된장을 찾는 사람은 따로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수요층이 넓지가 않고, 더더군다나 저처럼 이렇게 항아리 가지고 만들어서 된장만 판매하고 하는 어떤 그 작은 농가들이 잠정적으로 우리 전국에 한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알아맞추시는 분은 제가 오늘 뭐 여기 좀 상품권 드리라고 지금 했는데 비슷하게 알아맞추신 분 제가 드릴게요. 네, 말씀해 주세요. 네? 몇 개요? 10만 개? 10,000개? 너무 많네요. 그 다음에 예? 아, 200개는 아니고요. 10만 개. 비슷한 것 같네요. 말씀해 주세요. 1000개요. 저 그 가장 비슷한 게 5,000개 말씀하시면 대략 3,000군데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그 전통된장 만드는 업체가 생각보다 많죠. 이게 이제 통계 나온 거 보니까 어쨌든 사업자 등록 내고 그리고 또 내지 않고 작게 하는 사람들까지 해서 뭐 전국에 지금 비슷하게 하는 그런 업체들이 3,000군데 정도 지금 집계가 된다고 하는데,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억대 매출을 하느냐? 저도 그건 하는 데는 있어요. 몇 군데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또 대부분 그렇게 안 되는 데도 많고요. 근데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된장의 소비를 많이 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아까 고민하다가, 아, 가지고 있는 게 내가 이제 된장하고 시래기가 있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부가가치를 좀 높여보자 해가지고 된장을 원재료로 해서 2차 가공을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3년 숙성시킨 어떤 된장을 가지고 여기다 이제 멸치라든가 다시마, 양파, 마늘 농축을 해서 뭐 MSG는 전혀 안 들어가고요. 농축해서 그걸 가지고 소스를 만들었어요. 소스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요 비닐봉투 있죠? 이 비닐봉투가 소스고요. 이 노란 봉투는 시래기를 동결건조해서 지금 담아놓은 거고요. 이게 두 개가 들어가서 이게 봉지에 들어있는데, 이게 지금 물만 넣고 끓이면은 2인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는 뭐 다른 거 뭐 마늘, 멸치 뭐 하나 넣을 필요도 없고, 여기에는 지금 그 고추, 마늘, 고추하고 버섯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제가 소규모로 이렇게 생산을 하다 보니까 단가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규모화되고 매출도 좀 더 늘게 되고 이제 대량 생산 유통 체제가 갖춰진다면은 아마 단가는 싸게 될 텐데, 현재 지금 제가 현재 우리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 낱개로는 3,800원, 그리고 10개 묶어서 30,800원 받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동결건조를 하다 보니까 가격이 좀 비싼데 소비자들이 또 이제 좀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다 보니까 냉동을 하게 됐습니다. 또 이게 이 건조된 시래기를 그대로 냉동한 거를 가지고 건조한 거니까 소스는 똑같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냉동 제품은 지금 우리 현재 저희 쇼핑몰에서 2,500원씩 팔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2인분에 2,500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떤 분은 좀 비싸다고 하고 어떤 분은 너무 좋다고 하고 지금 아주 저도 감을 못 잡겠어요. 이게 출시한 지는 제가 재작년 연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작년 올해하고 올해까지 지금 한 2년 정도 지금 돼 오고 있습니다. 지금 출시한 거는. 근데 저는 이 된장국 제품에 굉장히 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된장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시래기 된장국을 만들었지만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시래기 된장을 가지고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제가 시래기 된장라면 이걸 또 코엑스에서 시식 행사를 했는데 한 2,000명 정도 시식 행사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 하니까 상품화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시식 행사만 했는데 그 업체하고 제가 이제 된장 소스를 제공하고 시래기하고 해서 이제 면은 그대로 놓고 했는데 원가를 뽑아보니까 1,700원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유통을 하게 되면은 뭐 3,000원이 넘을 것 같아가지고 저 시래기 된장국 만드는, 아니 시래기 된장 라면 만드는 거는 포기를 했고요. 그냥 제품은 지금 제가 다양하게 한번 개발을 해놓고 상품화는 하나씩 하나씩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고요. 된장만 가지고 팔아서는 억대 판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된장 자체를 원재료로 해서 부가가치 높은 2차 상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됐던 게 시래기 된장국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시래기 된장 라면, 뭐 고추장 라면, 그리고 또 요게 지금 앞으로 저희 그 효자 상품이 될 것 같아요. 된장 뭐 덮밥이 될 수도 있고 된장 스파게티도 될 수 있고, 스파게티 면에다가 우리 된장 가지고 만든 소스를 이렇게 이제 곁들여 주면은 바로 이제 스파게티의 어떤 그 맛 이상으로 이제 먹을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지금 저 우리 그 여기서는 오사카 지금 그 구다라 마츠리 행사 때 이제 참석 좀 한번 해달라 해서 제품 홍보 좀 한번 해달라 해서 갔는데 일본 사람들이 우리 그 시래기 된장국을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그 5박스인가 갖고 간 건 그날 행사하고 판매를 지금 해봤더니 의외로 그분들이 많이 사가대요. 하나 사갖고 와서 먹어보신 분들이 다음날 와가지고 우리가 행사를 뭐 3일 동안 있다고 하니까 하나 사가서 보신 분들이 다음날 와서 2개, 3개가 아니라 막 5개, 10개씩 사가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게 교포인가 물어봐가지고 한국 우리 교포냐고 물어봤더니 일본인들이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의외로 우리 된장을 또 이렇게 좋아하는 줄을 몰랐어요. 그래서 지금 상당히 그때 뭐 반응이 좋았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된장을 국내 시장보다는 지금 외국으로 나가려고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내 시장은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가격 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된장을 많이 소비시키기 위해서 된장을 주면서 된장 먹으라 하면 누가 먹겠어요? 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된장 주고 된장 먹으면 못 먹어요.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지. 그게 이제 이런 퓨전화된 어떤 제품들이거든요. 소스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된장 자체가 하나의 메뉴로는 안 되지만은 보조 역할이 되잖아요. 양념이라든가 소스로서. 그런 걸 만들어서 먹을 수 있도록 해줘야지 이게 소비도 많고 부가치도 높이고. 그런데 국내에서는 된장 하면은 사람들이 인식 자체가 에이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더 넓은 시장이 있다는 거는 외국 사람들한테 이걸 팔아야 되니까. 그래서 외국 사람들에게 팔기 위해서 이건 저의 목표는 앞으로는 슬로우 푸드의 어떤 퓨전합니다. 이제 제목에서 보다시피 이건 금방 만들어서 금방 파는 물건이 아니라 뭐 3년 숙성된 된장, 뭐 간장 이걸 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도록 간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게 이제 앞으로 제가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거는 제가 올해 4월 달에 뉴욕에서 한 달 동안 체류했습니다. 뉴욕 가가지고 딱 27일 있다 왔네요. 국내 시장이 너무 막 힘들어요. 유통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절대로 롯데백화점이라든가 뭐 농협 같은 데서도 우리 시래기 된장국을 좀 한번 여기 보이는 시래기 된장국을 판매를 한번 해보려고 매점 담당자들하고 얘기를 하면은 시식 행사를 하라는 거예요. 자리는 내줄 테니까 문을 진열하고 시식 행사를 하라는 거예요. 근데 시식 행사를 하려면은 하루에 시식 행사는 도우미 아주머니 보통 일당이 7만 원입니다. 7만 원 일당 주고 월, 화, 수, 목, 금, 토 한 달씩 계속 해야 되잖아요. 매일. 그러다 보니까 시식 행사하는데 그 비용이 너무 들어가요. 그리고 또 시식 행사를 안 하면은 물건 진열에 매장에 물건만 진열돼 있으면 절대 안 팔리더라고요. 왜냐면은 내가 먹어봐야지 그걸 사가고, 그리고 메이커라든가 제품들 되면 또 신제품 나왔네 해서 하나 떼가서 사갈 수도 있지만은 전혀 해동백제라는 이름이 생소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열만 해놓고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시장은 뭐 자리 내줄 테니까 와서 해보라고 하지만은 판촉하는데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직접 미국으로 한번 가봤어요. 미국으로 가가지고 미국에서 지금 이거는 여기가 지금 그 롱아일랜드하고 뉴욕 쪽에 롱아일랜드 그 한양마트입니다. 여기는 이제 뉴저지에 있는 뭐 한양마트고, 여기가 이제 베이사이드인가 거기 있는 뭐 마트고, 지금 제가 매장 네 군데를 다녔어요. 매장을 네 군데를 가가지고 금, 토, 일 3일 이제 거기서는 이제 뭐 시식행사라고 하죠. 데모 행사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현지 지금 우리 도우미, 여기 이제 결국에는 미국도 우리 한국 사람이잖아요. 외국 사람들이 와서 이제 뭐 물건 사가고 그런 게 아니라 결국에는 그 교포 상태로 교포들에게 판매를 하는 건데, 이런 제품들을 했더니 시식을 해본 사람들은 반응이 있어요. 반드시 먹어본 사람들은 다음에 와서 사가요. 그런데 안 먹어본 사람들은 아, 이건 뭐 또 인스턴트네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인식을 바꿔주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시식 행사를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인데.